엄마, 엄마, 엄마 뽀뽀.
엄마 뽀뽀할 거야? 해줘.
엄마 안아줘.
안 해줘.
커플, 커플, 커플 안아줘. 아빠. 아빠. 아빠.
응?
아빠.
아빠 누워 계신데 은우 먹어.
아빠.
엄마 한 입만 줘. 한 번만. 아, 한 입만. 절대 안 돼?
응.
너무하네 정말. 한 입만 줘. 혼자 먹어?
혼자 먹어.
그래, 혼자 먹어. 은우야, 시리얼이 맛있어? 빵이 맛있어?
빵. 아빠, 엄마, 수박.
엄마 아빠 수박 없어. 은우 주느라고. 먹을 게 없네. 은우랑 쿠키만 먹어.
네.
엄마 주는 거야? 뭐야? <laughs> 엄마 주는 거 아니었어? <gasps> 뭐야? 이 장꾸러기. 모르는 사람이 은우야 뽀뽀해줘 하면?
안돼요.
어? 그럼 모르는 사람이 은우야 나랑 같이 저기 가자 하면?
안돼요.
어, 맞아. 안 돼요.
안 가! 이렇게 해.
안 가.
저리 가!
가지가.
그렇지. 잘했어.
엄마, 엄마, 엄마 뽀뽀.
엄마 뽀뽀할 거야? 해줘.
아, 엄마, 아빠, 엄마.
<laughs> 어, 아빠, 엄마.
아빠, 아빠 아니, 아빠 아니, 뽀뽀.
아빠 안 뽀뽀?
네.
엄마만 뽀뽀해?
엄마 안아줘.
안 해줘.
커플, 커플, 커플 안아줘.
커플 안 하죠? 우리 둘 커플이야?
아, 커플.
안 해줘?
커플? 다 같이 셋이서 안을까?
네.
알았어. 셋이 앉자. 오늘 교회에서 누구 생일이었어?
오대팀, 오대팀, 오대팀.
누구? 목사님 생일이었어?
네.
축하드려요.
독해요.
<laughs> 사랑해요.
안녕. 복대팀, 네, 조지.
밖에 참새 소리나? 참새 어떻게 울어?
네, 빵 언니야.
빵 안 먹어?
네.
그럼 뭐 먹어?
티, 티,
여기다 나 안 먹었구나. 시리얼 먹는다고? 너 지금 미숫가루를 그만큼이나 먹고 우유를 또 먹게?
네, 티,
미숫가루 무슨 맛이야?
커피.
커피 맛이야?
티.
일어나세요. 왜 거기 앉아있어? 다리 아파?
망망 조지.
또,
매미 조지.
또.
망망.
밖에 매미 소리도 나고 멍멍 소리도 나네.
네.
또 잘 들어봐.
바보.
빠방 소리 나네? 다들 일찍 일어나나 봐, 그치? 오늘 은우 무슨 날인지 알아? 몰라?
집에.
집에 있는 날이야?
네.
아니야, 오늘 어린이집 가는 날이야. 은우 오늘 800일이야, 800일. 800일. 천천히 먹어. 다 먹었어?
네. 타도,
더 줘?
도도, 하가.
초록 사과 맛있어?
네.
많이 먹어. 은우 어디 갔지? 은우 여기 있나? 까꾸! <laughs> 슈. <laughs> 우비 맘에 들어? 장화랑? 오, 멋있는데? 밖에 비와, 그치? 어.
피어.
비와.
밖에 피어.
밖에 비와, 그치? 손잡이를 잡고, 그치? 아이고, 이렇게 어깨에 기대고, 이렇게. 그리고 손잡이를 잡아, 하나는. 여기 손잡이. 그렇지? 이렇게. 이렇게 드는 거야. 가자, 출발! <laughs> 좋아, 은우야? 은우야, 우산을 하나도 못 쓰는 것 같은데? 밥 먹을 사람! 은우야, 뭐야, 그게? 깡총깡총 하는 거예요? 맘마 먹을 거야? 맘마 먹을 사람 손 들어주세요.
네!
좋아요. 밥 먹자.
좋아요. 네! 네! 엄마, 아빠, 아빠, 엄마, 아빠,
<laughs> 은우야. <laughs>
또 해줘.
아, 힘들어.
또 해줘.
이제 자러 들어가자.
또 해줘.
아빠랑 잘까?
엄마, 엄마, 엄마,
뭐야? 아빠랑 자자. 아빠. 아빠 안고 들어가야겠다. 아빠랑 자자. 아빠랑 자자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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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야? 엄마, 엄마, 엄마,
아, 엄마랑 잘 거야?
놀아주는 건 아빠가 다 놀아주고.
엄마, 엄마 좋아.
<laughs>
아빠, 아빠, 아빠 머리 꺼냈어.
응. 자, 집어넣어. <laughs> 아빠가 많이 꺼냈어? 그럴 리가. 자, 이거 집어넣고 오세요. 갑자기 책 볼 거야?
응, 응. 할머니, 까까, 할머니 까까 먹었어.
응.
꿀벌, baby.
모자가 뒤집어진 것 같아. 모자 다시 써봐. 그치? 응. 그 끈이 뒤로 가 있어. 아, 맞아. 잘했어. 잘했어. 멋있어. 손 잡고 가야지. 뭐야? 어? 어?
은우야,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제일 예뻐?
7도 7기 못 1 바.
응? 슬기 이모 예뻐?
네.
우리 가족인데? 우리 가족이 누가 있어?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제일?
길기 길기.
슬기 이모가 제일 예뻐?
네.
알았어, 전해줄게.
일도아 쿠티야 쿠티야 일도아 쿠티야 일도아 쿠티야 일도아 쿠티야 일도아 쿠티야 쿠티야 일도아.
<laughs> 은우야, 쿠키 오라고 할까?
네.
쿠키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쿠키, 일로 와봐. 은우가 이쪽으로 오래. 은우가 쿠키 오라고 해서 왔다.
아싸.
좋아.
쿠티.
쿠키 와서 좋아?
네.
안아줘, 가서. <laughs>
쿠티. 보아, 마, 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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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타고 집에 온다.
어. 맞아. 보아 낮잠 자고 집에 온대.
네.
은우는 낮잠 잤어요, 안 잤어요?
안 탔다.
왜 안 잤어요? 네?
보아벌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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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아벌기야.
은우야, 그 책 재밌어?
네.
몰라.
얘는 그 덤블링 그거 하면은 계속 그거 그거만 하고.
<laughs> 귀여워. 안 해? 아, 그래서 우는 것 같아.
엄마.
먹어봐. 엄마 안 먹어도 돼. 은우 먹어. <laughs> 오세요. 은우야, 뭐가 자두야? 어떤 게 자두야?
이거 자두야.
어.
이거 뭐야?
이거? 이거 매실이야.
뭉치,
이게 뭐야?
운동.
이거 복숭아야. 이건 뭐야?
자두가 어딨어, 은우야?
자두.
어떤 게 자두야?
이게 자두야. 이게,
이게 체리야.
이게 자두야.
응.
이게, 아이고야.
이게